대동 씨케이이오공 트랙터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대동 씨케이이오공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용시간 백삼십 시간 정도입니다. 이동식 로타리와 베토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과수원이나 하우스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 새것 수준입니다. 사용시간이 많지 않아서 기계 상태 전체적으로 최상의 상태입니다. 엔진 상태 최상입니다. 유유 없구요. 면세유 등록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천이백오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대동 씨케이이오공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